안녕하십니까. mCashFlow와 이번 시간에는 비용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 시간에 매출, 매입, 계산서 발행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앞 시간에 만드는 매출 매입 계산서와 일반 매입 계산서를 발행을 했습니다. 두 건씩 했는데, 이번 시간에는 비용 수익 계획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용 수익 계획은 이미 우리 회사에서 지급해야 될 부분, 매출 부분, 이런 부분을 가지고 비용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, 9월 달에, 2012년 9월 달에 지금 현재 비용 계획이 하나도 없죠. 그래서 현재 여기서 이미 발행된 매입 계산서, 매출 계산서, 그 다음에 나가야 될 이자 비용, 적금 부분들을 생성을 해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생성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적금만 하겠다, 경비, 매입, 매출 다 가져가겠다, 이런 부분을 옵션으로 선택하게 되면, 생성을 시키게 되면 해당 월에 대한 계획이 생성이 됩니다. 예를 들자면 방금 얘기했듯이 원재료 구매대 해가지고 지금 미승인된 상태인데 생성 구분에 지금 두 가지 부분이 있겠죠. 자, 원재료 구매대, 그 다음에 원재료 구매대. 제가 요번 달에 우리 회사에서는 요번 달 말일에 30일날, 9월 말일날 지출 1일을 9월 말일날로 해놨죠. 9월 30일날 KT의 원재료 구매대 KT에서 지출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결제 구좌 이런 부분들을 설정을 안 했는데, 만일에 결제 구좌가 있다면 결제 구좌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다음 달에 또 10월 달에 보게 되면, 10월 달에 생성하게 되면 또 10월 달에 해당되는 부분들, 10월 달에는 상품 매출에 대해 가지고 일진핸드는 요번 달에 하게 되면 다음 달 말일날 결제를 하게 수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상품에 대한 수익 부분은 이미 이 다음 달 말에 일진핸드 한번 볼까요? 일진핸드 거래처에 보게 되면 일진핸드라는 회사는 1개월 뒤에 24일 마지막 달에 그 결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달에 10월 달에 이미 계획이 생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경비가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고요. 이번 달에 또 임의로 또 수시로 또 추가하는 부분은 9월 4일 지출이 되는데, 제가 지출하는데 또 뭐 다른 원재료나 기타 교통비를 뭐 6,000원을 66,000원이 들었는데 거래처가 예를 들자면 공통거래처로 해서 들어갔다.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번 달에 6,000원 해가지고 교통비가 들어가겠죠. 또 다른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. 교통비가 아니고 경비인데 선거금이나 아니면 숙박비가 또 출장 가서 숙박비가 6만원이 들어갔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숙박업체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 공통거래처로 처리하겠다. 그렇게 하면 경비, 요번 달 경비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요번 달 경비가 지금 현재 차입금만 볼 수도 있고 경비만 볼 수도 있고, 요번 달에 이렇게 매출만 볼 수도 있고 매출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결제를 하겠다. 승인을 했을 경우에 미승인 상태인데 승인을 할 경우에는 승인으로 들어갔죠. 승인하게 되면 승인 뭐 취소를 할 수도 있지만 승인하면 이제 입력이 안 되겠죠. 승인된 것에 대해서 다시 생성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 중간에 또 매출이 들어오실 경우에는 다시 생성을 시키게 되면 매출만 이제 뭐 다른 부분은 다 승인됐으니까 매출만 다시 재생성을 하겠다. 예를 들자면 그러면 매출에 대해서만 다 재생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매출은 또 미승인 상태가 되죠. 매출을 다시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미승인 상태가 되고 다시 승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고 나면 승인된 상태에서는 다시 생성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승인된 상태에 대해서 이번 달에 월 승인 현금 입출금에 대한 내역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교통비 지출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엑셀로 작성을 해서 내가 다시 사장님에게 보고를 한다든지 문서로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 자료를 엑셀 파일로 export를 시켜서 이렇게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자료를 다시 정리를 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수익 경비를 생성을 하고 나서 수익 경비를 하고 나면 돈을 이제 지급도 하고 받아야 되겠죠. 그럴 경우에 입출금 결의서를 만듭니다. 입출금 결의서는 요번 달에 나가야 되는 <clears throat> 비용이나 수익에 대해서 나오게 됩니다. 그럼 비용에 대해서는 클릭을 하게 되면 이걸 이번에 다 지급을 하겠다. 그 다음에 입금을 15만, 16만 5천원인데 내가 10만원만 예를 들어 가지고 하겠다. 그럴 경우에는 저장을 하게 되면 10만원만 지급이 되겠죠. 10만원이 이 원재료 구매에 대해 10만원만 지급을 하고 이미 6만 5천이 남아있죠. 그 다음에 다른 또 이거에 대해서 또 나눠가지고 다시 지급을 할 경우에 또 이제 지급이 완료가 됐죠. 지급 완료된 걸 보게 되면 원재료 구매를 10만원을 주고 6만 5천원을 하면 주게 되겠죠. 그래서 미수금된 거를 다 선택을 해서 이번에 이거를 다 지급을 하겠다. 그럴 경우에 이번 달에 대한 급여가 지급 다 모든 게 지급이 되겠죠. 그래서 16만 5천원짜리는 두 번 나눠가 지급을 하게 됐고, 원재료 구매 때도 마찬가지로 다 지급이 되겠죠. 그렇게 되면 지급 내역에 대해서 입출금 지급 내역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확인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수익이나 지출이나 모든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렇게 되면 전체에 대한 내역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입력을 하게 되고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입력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고, 카드 내역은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는 앱에서 들어오는 내용을 자동으로 올려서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. 그 다음에 어음도 마찬가지로 어음에 대해서 등록해서 관리를, 어음장에 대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음번호가 다시 어음번호가 이렇게 발행이 되고, 어음 구분은 지급어음이고, 거래처는 어음을 내가 여기서 어음을 받았다. 액면가 500만원짜리 어음을 받고, 발행일은 언제고, 발행은행은 외환은행에서, 발행인은 홍상 들어가고, 지급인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어음을 등록을 하면 어음장이 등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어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관리들을 앞 시간에 했듯이 매출 매입을 하고 비용에서 계획 등록을 생성하고 승인을 하게 되면 입출금 결의서를 만들게 되면 입출금 현황에서 오늘에 대한 입출금 현황이 나오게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관리자 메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